아, 며칠 사이에 우연치 않게 구독자분 두 분을 만나게 됐는데 그 두 분께서 모두 브이로그 카메라에 대해서 좀 굉장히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사실 이제 브이로그 카메라 이게 사람마다 다 개념이 틀리거든요. 어떤 분들은 막 이만한 풀 프레임 카메라로 밖에서 막, 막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카메라들은 기동성이 좋은 백만 원 미만의 가성비 브이로그 카메라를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추천한 브이로그 카메라는 바로 액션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액션캠을 뭐 스포츠나 혹은 아웃도어, 익스트림 스포츠 이런 데만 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은 굉장히 브이로그 카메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액션캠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화각입니다. 보통 우리가 브이로그 찍을 때 이렇게 손에 들고 찍는데 아, 이게 촬영거리가 확보가 안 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일반 카메라로 찍게 되면 얼굴만 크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화각이 넓기 때문에 이 뒷배경까지 다 나옵니다. 넓은 화각이 이 액션캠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장점은 작은 크기입니다. 작은 크기. 일단 음, 크게 작으면 휴대하기 편하지만 어디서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쪽팔리지가 않아요. 사실 작은 것 같아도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막 이목이 집중되면 막 옆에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촬영에 방해될 때가 굉장히 많은데 아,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런 부분이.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액션캠이다 보니까 튼튼합니다. 야외에서 대충 아무데나 놔도 상관없고 뭐 가방에 넣을 때도 쓱 그냥 쑤셔 넣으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견고하고 튼튼한 거. 단점으로는 역시 마이크예요. 마이크. 많은 분들이 이 오즈모 액션을 고프로 세븐이랑 비교를 하셨는데 제가 오즈모 포켓이랑 비교한 이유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방수 설계를 하다 보니까 마이크에서 수음하는 음량 자체가 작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카메라에 비해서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단점은 제가 좀 많이 바라는 것 같긴 하지만 센서가 작아서 저조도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뭐 캠핑을 갈 때나 이런 때는 얘는 낮에만 쓰고 밤에는 이제 안 쓰죠. 저조도에 약하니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액션캠을 추천드렸는데 모든 액션캠을 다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아, 지금 현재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이 오즈모 액션, 그리고 고프로 히어로 블랙 세븐, 그 다음에 블랙 에잇, 요 세 가지를 추천드리는데, 왜 이 세 가지를 추천드렸냐면 얘네부터 이 전자식 손돌방이 굉장히 좋아요. 특별히 짐벌이 없어도 이 손돌방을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이제 브이로그 카메라로 쓰고 있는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입니다. 얘는 짐벌이에요, 짐벌. 아주 소형 포켓 짐벌. 사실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어, 내가 원하는 게 나왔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구입을 해서 좀 실망도 한 적이 있었지만, 아, 지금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오즈모 포켓의 가장 큰 장점은 너무 당연하겠지만 짐벌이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기계식 손돌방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짐벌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작아서 휴대하기 굉장히 간편합니다. 물론 쪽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마이크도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 야외에서 아주 쓸만해요. 아, 단점으로는 오즈모 액션이랑 완전히 반대인데 화각이 좁습니다. 좁아가지고 뒷 배경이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광각 렌즈도 사고 그랬는데, 사실 휴대하기 편하려고 이걸 샀는데 뭐 촬영할 때마다 광각 렌즈 붙이고 빼고 아, 이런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좁은 화각이 오즈모 포켓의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단점은 이게 짐벌이다 보니까 오즈모 액션과는 달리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됩니다. 특히 이 부분, 이 목 부분이 되게 민감하고, 그래서 저도 에이에스를 한번 받아, 받았죠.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 없으면은 얘 혼자로는 좀 뭘 하기 힘든 그런, 그런 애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디제이아이의 정품 확장 노드랑 결합해서 아주 잘 가지고 다니는 브이로그 카메라입니다. 자, 그 다음은 캐논의 지세븐 엑스 마크 쓰리입니다. 아, 그 전작인 지세븐 엑스 마크 투가 사실 이 크리에이터, 유튜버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브이로그 카메라로. 근데 이제 얘가 지세븐 엑스 마크 쓰리로 오면서 완전히 유튜버 타겟 브이로그 카메라로 환골탈태해서 돌아왔습니다. 이 지세븐 엑스 마크 쓰리의 장점으로는 일 인치 카메라에 마이크 단자를 넣어줬다는 점, 그리고 와이파이를 이용한 라이브 스트리밍이 가능하게 만들어줬다는 점, 이 두 개만 보더라도 그냥 얘는 유튜브 타겟으로 만든 브이로그 카메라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 액정이 위로 올라가요. 플립됩니다. 플립. 옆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마이크를 장착하려면 추가적인 브라켓을 달거나 뭐 케이지를 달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마이크를 달면 액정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가 되게 아쉬워요, 저는. 캐논의 브랜드를 좋아하시고 캐논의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매우 추천드리는 카메라입니다. 자, 그 다음은 얼마 전에 소니에서 출시한 지브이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리뷰도 한 카메라인데 얘도 캐논 지세븐 엑스 마크 쓰리랑 똑같이 완전 유튜브 타겟으로 나온 그런 카메라예요. 제가 생각하는 이 지브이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옆으로 열리는 swivel 모니터입니다. 이게 왜 큰 장점이냐면 옆으로 열리기 때문에 위에 뭔가를 달 수 있습니다. 마이크라든가 혹은 조명, 뭐 다른 장비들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브이원의 패키지를 보면 dead cat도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아예 유튜브 브이로그 타겟으로 나온 그런 카메라입니다. 단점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이 지브이원의 전자식 손돌방이 아직까지는 좀 모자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특히 오즈모 액션이랑도 비교를 했었는데 조금 모자람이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소니에서 아예 유튜브 타겟으로 나온 카메라이기 때문에 초보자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동영상의 명가 파나소닉에서 나온 파나소닉 지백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린 카메라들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형입니다. 이 지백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센서가 가장 큰 Micro Four Third 센서입니다. 소니 zv-1 혹은 캐논 지세븐 엑스 마크 쓰리보다 훨씬 더 큰 Micro Four Third 센서를 채용하고 있어서 여러가지 뭐 영상이나 사진에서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장점은 렌즈 교환식이라는 것. 자기가 원하는 렌즈를 구입해서 자신이 원하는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사이즈의 차이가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렌즈 교환식 그리고 Micro Four Third 센서 채용, 어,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이 지백의 단점으로는 확실히 파나소닉의 종특인 오토포커스가 느리다. 크기는 앞서 소개한 다른 카메라들보다 조금 더 크지만 렌즈 교환식 카메라와 좀 더 큰 Micro Four Third 센서를 쓰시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카메라입니다. 어, 독자분들한테 요청을 받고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아, 너무 브이로그 카메라에 대해 연연하시지 마시고 그냥 아무 카메라 들고 일단 나가서 찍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일단 찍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Just do it. 어우.
지금 소개시켜드린, 음, 지금 소개시켜드린 카메라, 지금 소개시켜드린 카메라, 왜 이러니? 지금 소개시켜드린 카메라, <laughs>